네, 사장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인기가요.
네. 네.
형이 말씀해 주세요.
드디어 저희가 생방송 SBS 인기가요에서 1위를 했습니다.
네. 네.
5년 만에
정말.
아, 대박이다.
4년.
4년 만에 저희가 드디어 SBS까지 이제 1등을 딱.
그러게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제가 또 세븐틴에게 직접 1위를 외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 기뻤습니다.
네.
네.
네, 세븐틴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아, 뭐 MC 보대요 왜?
네,
아직 MC 한번 했다고 지금 여운이 남아있어요.
오늘 MC 보고 와가지고 아직 여운이 남아있는
여운이.
아, 너무 감동이었어 진짜.
진짜 근데 저희가 인기가요에서 1위를 정말 처음으로 해봤는데 와, 뭐랄까요, 약간 캐럿분들께 너무나도 좀 특별한 감사함이 또 있었고.
그쵸. 오히려 저희보다 더 이 상을 원하셨던 분들, 캐럿분들이셨던 것 같아요.
네,
뭔가 민규가 MC 하면서 이렇게 주는 모습을 더 보고 싶어 하셨던 것 같아서 해주셨던 것 같고.
맞아요. 민규가 MC 하면서
저는 또 그런 분이 있었어요. 그 현장에 이제 캐럿분들께서 미안해 더 빨리 안겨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정말 저는 이렇게 차근차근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너무 좋고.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번 주 1위가
all kill 해버렸죠 뭐. 아, 미안해요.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와, 정말 많이 저희가 이번 주에 다 했잖아요.
아, 그냥 빨리 세주세요. 네.
5번 했습니다.
오관왕
와. 와. 오관왕도 처음이고.
이번 주 진짜 그 좋은 일 꽉꽉 차 있죠.
그러게요.
맞아요.
이런 주가 저희 활동하면서 처음이죠.
그렇죠.
네, 데뷔 이래 처음이죠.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올해 한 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2019년 황금돼지해를 마티 형들이 잘 지금 받쳐주고 있는 게 아닌가.
돼지가 3명이나 있어서.
3명이나 있어서.
정한이 형 머리가 황금색이에요.
3명이나 있어서.
또 저희가 세븐틴 3 리더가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황금 띠도 3명 있으니까 이렇게 맞춰갑니다.
막내도 3명 있죠?
네. 도겸이 형 아까 할 말이
정한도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오관왕하고 이렇게 1위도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한데 캐럿분들도 더 행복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말을 했어요.
우리 이제 곧 있으면은 며칠 있다 이제 설 명절이 시작되잖아요.
네,
이 에너지를 그대로 가지고 명절에 푹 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캐럿분들도 명절에 그 어른들께 용돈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또 용돈 주시는 분들은 좀 덜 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네, 모두 화목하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고요.
네.
일주일 동안 진짜 캐럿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한 일주일을 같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또 녹화도 했는데 이제 비가 또 왔잖아요. 아침에.
맞아요.
기다려주신 우리 팬분들, 캐럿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중국어도 한마디.
네.
좋아요, 좋아요.
首先非常感谢我们的克拉们，对，因为你们的支持，我们连续5天拿到了打歌榜的第一位，对，也是怎么说呢？最近好的事情也非常的多，也希望你们以后可以一直支持我们，我们也会一直努力的。然后新年快乐，祝你们！
한국어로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2019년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다 캐럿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거 아닐까요?
맞죠.
그리고 앞으로 우리 더 열심히 할 테니까 같이 화이팅하고 2019년 우리 세븐틴 대박나자.
야, 대박 나자.
자, 영어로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준이 한마디 하고.
준이 형.
네, 일단 이번 컴백 너무 좋고 이제 <laughs> 컴백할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1위 5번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못하던 두 개도 받았으니까 너무 좋아요.
두 음악 방송. 예.
중국어로 한마디 할게요. 就像明浩说的，就是这一次我们回归已经拿到了5个一位，而且之前没有拿到过的2个电视台也拿到了，然后就非常非常的开心。希望2019年就不止就开始已经开始的很好了，就希望后面也能过得越来越好。
네, 자 우리 조슈아 형도 영어로 한마디 해주세요.
I just want to thank all our global fans all around the world for like giving us so much love and support. It's because of your constant love and support we were able to like win 5 times in a row, which is like the first time like since our debut. So that's really amazing, and I just want to tell you guys we're doing this for you, and it's only for you. So just remember that, and I just love you guys. Thank you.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말 못한 친구들 있나?
네.
버논이도 영어로 한번 할까?
한마디 하고.
Okay. Well, yeah. I mean, we're just so thankful for you acknowledging like our effort and our energy we put in our work, and yeah, I feel like you like our songs and our album as much as we do, and that feels really good. So yeah, thank you for that.
야, thank you.
우지도 말 못했는데 사투리 한번 갈까요?
왜 사투리요? 우리 오관왕도 했는데 좀 특별하게 엔딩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지도 말, 일단 우지 말 한마디 하고.
그래서 또
네.
고마워요.
아, 좋아요.
고마워요. 세븐틴의 5번이 좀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는 게 어떨까요?
5번.
네, 저희가 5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신박하다.
네.
아니 자기 얘기한 거예요.
자기 얘기한 거예요.
우리 우리 오늘 MC 호시 형 마지막 마무리를.
마무리야,
아니 좋았어, 좋았어.
5번.
아 정말 이렇게 저희 세븐틴이 컴백하고 정말 두 번째 주 정말 좋은 시간들을 계속 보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정말 계속 좋은 추억을 쌓고 2019년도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 연휴 푹
1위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아니요.
3, 2, 1. Goodbye.
Goodbye.